어, 안녕하세요. 한귀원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현재 어, 화장품 회사 다비다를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회사 이름은 코스리움, 브랜드는 다비다를 운영하고 있고, 그 전에는 제가 이천십팔, 아니, 십팔 년 동안 제가 이태리 식당을 경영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어려운, 이렇게 경쟁이 심한 줄 모르고 시작하게 된 지금 화장품 회사 대표입니다. 제가, 저는 모태신앙이고 참 많은 인생에 참 파란만장한, 어떻게 남들이 보면은 그래 뭐 그 정도야 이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참 힘든 시기가 많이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저에게 그러시더라고요. 어, 너 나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을 할 거야 이러시는데, 저는 그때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냥 이러고 말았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저에게 이제 이런 참 너무 저한테 은혜로운 이렇게 제안이 저에게 들어오게 됐는데, 제가 기도를 했죠. 하나님, 제가 지금 뭐 엄청나게 성공한 것도 아니고 지금 과정 가운데 있는데 제가 뭐를 하나님한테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을 할 수가 있을까요? 했을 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은, 귀원아, 너 배운 거 있잖아. 너 나한테 배운 거 있잖아. 그거 가서 네가 전해. 그러면 단 한 명이라도 너의 간증을 듣고 일어날 수 있으면 그게 너는 나의 일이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laughs> 용감하게 이렇게 오케이 하겠습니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태신앙은, 저에게 모태신앙은 저는 교회가 학교였어요. 엄마가 그 강단 꽃꽂이를 하셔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전 교회가 저희 놀이터이자 <laughs> 저희 학교이자, 물론 학교는 갔지만 교회 빼먹는 건 있을 수가 없어서 그냥 뭐 어떤 분들은 뭐 회심을 하면서 안 믿었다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데, 저는 그냥 가랑비에 옷 젖듯이 항상 내 삶에 하나님이 옆에 항상 계시고 의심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같이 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못, 못된 신앙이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어, 그렇게 기도할 짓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은 나와 같이 계시잖아. 나 하나님 너무 사랑해. 그게 있지만 그냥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냥 나의 소원을 들어주는 하나님, 그냥 내 아버지, 그냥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을 했고, 결혼도 결혼하기까지는 그냥 저에게 근심 걱정이 <laughs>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엄마 아빠가 교회 일을 정말 하나님, 그러니까 제가 혹시 제 세컨드에 무슨 뭐 직업이 <laughs> 있으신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정말 밤 열 시, 열한 시에 집에 오셨어요. 거의 매일. 근데 그때 하셨던 게 교회 부흥과 전도, 그리고 힘든 사람들 찾아가서 만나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줘서, 그래서 저희 집엔 항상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몰렸었어요. 기도하고 엄마가 낮에는 기도해주고 저녁에는 쫓아가서, 그러다 보니까 저희 때는 핸드폰이 없으니까 저희가 혼자 있는 게 집이 너무 무서워서 저 경비 아저씨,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그 경비 아저씨 무슨 죄예요? 그 경비 아저씨 옆에서 핸드폰이 없으니까 엄마가 차가 들어올려나 아빠 차가 들어올려나 뭐 하여튼 그러면서 경비 아저씨 옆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그냥 원래 교회 다니면 저렇게 해야 되나 보다라고 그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신앙생활 할 때 새벽 예배 항상 나가시고 뭐 모든 예배 다 참석하시고 그냥 그런 부모님. 그리고 금식도 엄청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한테 <laughs> 금식하는 게 엄마 아빠 금식하는 게 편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금식시키지 마세요 그랬어요. <laughs> 저는 금식도 별로 안 하고 싶고요. 근데 새벽 예배는 조금 할게요. 그냥 보고 배운 게 있으니까. 그러면서 저는 어, 엄마 아빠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항상 든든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laughs> 느낀 건 뭐냐면 제 주위에 그러다 보니 주의 종들이 참 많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기보다는 가가지고 목사님, 저 선교사님, <laughs> 저 기도 부탁이 있어요. 그래서 저 기도하기 싫으니까 저 중보기도 좀 부탁해요. 그래서 그렇게 중보기도를 많이 부탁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이 아니죠. 식당이라는 걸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이제 식당을 시작하게 됐는데, 어우, 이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하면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그때부터 새벽 예배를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정말 무서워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자꾸 사람들이 돈을 달라고 그러니까 <laughs> 저는 그 경제 개념이 전혀 모르다가 어느 날부터 자꾸 사람들이 돈을 달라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무서워서 하나님한테 가기 시작하고 한 걸음 두 걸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저한테 그때부터, 어, 그때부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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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부모님의 그 영향과 저희 신앙생활은 그렇게 그 이십 대 때 그때는 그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난 그런 모태 신앙이었던 것 같아요. 공허함이라기보다도 그러니까는 지금 생각하면 그때는 몰랐는데 공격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영적 공격. 그러니까 집에 혼자 있으면 너무너무 무서워서 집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경비 아저씨한테 가 있었냐면 왜 사람이 머리털이 뿔끗 쓴다고 그러잖아요. 집에 있는데 무슨 소리가 딱딱 나오는데 그게 정말 이 온몸이 소름이 끼쳐요. 그래서 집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누가 자꾸 내 옆에서 뭘 쳐다봐 <laughs> 그런 무서운? 그러다 보니까 정말 너무 졸린데 엄마 아빠는 아 진짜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그냥 경비 아저씨 집에서 꾸벅꾸벅 자고, 저 그래서 그때 자전거 배운 것 같아요. <laughs> 할 게 없어서. 예, 그렇게 해서 그때 그런 어린 시절을 보내다 보니까 커서 보니까 제가 엄마, 엄마한테 그랬어요. 엄마 나 그때 너무 힘들었는데, 가위도 제가 되게 심하게 눌렸거든요. 나 너무 힘들었는데 엄마 그때 알고 있었냐고 그랬더니 그때는 엄마는 그냥 내가 약해서, 몸이 약해서 그렇다만 생각을 했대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 아빠는 거의 딴 사람들, 그러니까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이 모든 이 마음이 다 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기도는 하나님이 키, 키워주세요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에게 많은 사랑을 주셨지만 어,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까지 이길 수 있었고, 아, 눈물 나라 그래. 엄마 아빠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을 뜨겁게 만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항상, 음, 항상 깨닫고 있었는데 나이가 들수록 제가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어, 정말 좋은 분들이 그때마다 제 옆에 계셔주셨어요. 네. 어, 제가 외로울 때 같이 기도해 줄 수 있는 동역자들을 붙여주셨고, 제가 쓸 수 없고 정말 낙심되고 어, 진짜 어떻게 보면 옛날엔 그랬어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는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내 팔자가 왜 이래요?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요? 내가 너 왜 이래요? 막 이게 저는 되게 궁금했었어요. 사업적으로 사람들은 저한테 너 성공했다라고 얘기하지만 나는 성공하지 않았어요. 내 마음은 너무 힘들고 내 주제 파악 못하는 것 같이 더 있는 사람들만 쫓아가다 보니까 행복도 없고 거기 없는 것만 자꾸 내 눈에 보이고, 하나님, 나는 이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랑은 너무 큰데 내 안에 기쁨이 그게 없는 게 너무 저를 힘들게 해요. 아버지, 저 근데 언제쯤 제 인생 펴요? <laughs> 이런 거? 어, 지금 핀 것 같아요. <laughs> 음, 교회에서 저한테 비어, 비춰준 모습은 엄마 아빠의 딸 맞다. <laughs> 엄마 아빠의 딸이네. 참 그래도 믿음 생활 정말 잘하네. 아유, 그래도 저렇게 기도하고, 저희 오빠도 있는데 오빠나 저나 참 믿음 생활 잘하네. 참 잘 컸다는 얘기 참 많이 들었죠. 예, 그렇게 제가 자라왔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떠난 적은 없었어요. 왜냐면 혼나니까. <laughs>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면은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떠나본 거는 상상을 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